아름다운 말에 아름다운 생각이 더해져 아름다운 글이 됩니다. 소소한 백일장. 자, 명절이면 TV에서 이런저런 파일럿 프로그램들 특집성으로 많이 하죠. 그 중에 정규로 자리 잡는 경우도 종종 있고요. 바로 이 시간이 그렇습니다. 지난 한글날 일회성으로 한번 했다가 여러분의 뜨거운 반응으로 정규 코너로 치고 들어온 소소한 백일장 소백. 그 1등 공신 독일 대표 다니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Guten Morgen.
Guten Morgen.
Guten Morgen.
네, 코너를 확 바꿔버렸습니다.
네, 맞아요.
네, 특히 다니엘이 이 코너를 적극 밀었다면서요.
전 깜짝 놀랐어요.
왜요?
저는 사실 아무 생각 없이 하다가 이 청취자 여러분의 어떤 뭐라 해야 되나 약간 잠재적인 예술성, 이게 잠재력 있는 시인분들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와, 이건 정말 다 같이 약간 좀 즐길 수 있는 문화생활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제작진의 반응도 너무 좋았고요. 네.
맞아요. 아, 우리 장나인 분들께서 감수성도 굉장하시고 글솜씨가, 그죠?
장난 아니었어요.
네, 뭐 시인분들도 계시고 에세이도 정말 잘 쓰시는 것 같고, 그래서 저희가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맞아요.
너무너무 좋았어가지고. 아, 근데 우리가 지금 이 코너를 시작하기 전에 또 할 게 있습니다. 저희 오늘 이벤트 중인 거 말씀드렸죠? 가을맞이 명랑운동회 박 터트리기 대회 2만 이미 달성했다고 제가 아주 김 빠지게 벌써 진작 얘기를 해버렸죠. 자, 그럼 먼저 1000단위 주인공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전기밥솥 받으실 1000단위 주인공들, 다니엘 소개해 주시겠어요?
아, 진짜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그분들은 좋겠다. 자, 9140님, 그 다음 1315인, 그리고 9217님, 그리고 6896님, 8578님, 0088, 0010, 2457, 그리고 5649님 축하드립니다.
Wow. Yes. Come on. 축하. 야. 유후. 축하드립니다. 오픈. 그럼 대망의 태블릿 PC를 받으실 분을 발표합니다. 자, 갑니다.
제가 발표합니까?
자, 몇 번입니까?
바로 바로 2133 2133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2133님. 아이고, 문자 내용은 이렇네요. 뀨디를 너무 좋아하는 쭌마입니다. 흐흐. 아침마다 밝고 유쾌한 뀨디 방송 잘 듣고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하셨습니다. 아이, 너무 좋다. 축하드리고. 자, 오늘 총 문자 몇 개가 온 거예요, 지금? 와, 정말 대단하네요.
와, 22,000개가 넘게 왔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문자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자, 다음에 또 그런 기회가 있기를 바라면서 소소한 백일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한글날에 놓친 분들을 위해서 설명 한번 드리자면, 아름다운 우리말을 시제로 바로 여러분이 문학적 감성을 뽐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짧은 글짓기도 좋고 멋진 시 한 수도 좋고 다 좋아요. 자, 장원 한 분께는 우리 한우. 오. 자, 그리고 소개된 모든 분께는 우리 김치를 선물로 드립니다. 네. 자, 소소한 일상이 담겨서 소소한 백일장, 또 소를 들여서 소소한 백일장. <laughs> 네, 한우. 그렇게 기억해 주시고요. 그럼 시제 발표를 해야죠. 소소한 백일장. 오늘의 시제는 바로 미쁘다. 땡.
미쁘다요?
네, 다니엘, 미쁘다 들어보셨어요? 어떤 뜻일 것 같아요?
미쁘다? 저 한 번도 못 들어봤는데 약간 우리 가끔씩 웃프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웃기면서 슬픈 거?
네.
미쁘다는 약간 미우면서 예뻐 보이는 거? 그런 거 아닐까?
아, 미우면서 예뻐 보인다.
예.
참신하다. 하지만 땡.
땡이요?
네.
아, 아쉽네요.
근데 미우면서 예쁘다 너무 좋은데, 미쁘다.
그쵸?
네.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 한 번 더.
아, 한 번 더 기회 주신다고요?
<laughs>
<laughs> 이거 찍을 수밖에 없는데. 미쁘다, 미쁘다. 미. 아, 아름답다의 뜻이 아닐 것 같고요. 그러면 그냥 이쁘다 할 것 같고, 미쁘다, 미, 뭐, 믿다? 믿음직스럽다?
어?
그런 건가? 오, 어허, 어허.
전국 정답자랑! 야, 정답이에요.
아, 아싸.
아, 야, 대단하시네. 그렇습니다. 미쁘다가 믿음성이 있다.
믿음성이 있다.
예, 라는 뜻이었어요.
오, 진짜 처음 들어봤어요.
대박이다. 그걸 어떻게 맞추지? 저도 처음 알았는데. 자, 그럼 우리 장나인 분들이 보내주신 문학 작품들 소개해 볼까요? 누가 보내주셨습니까?
네, 김현우님이 보내주셨습니다. 나쁘다 너의 얼굴 나를 반하게 했고, 이쁘다 너의 마음 나를 감동하게 했고, 미쁘다 널 향한 나의 마음 항상 변함이 없다. 아,
너무 좋다. 아, 야, 러브레터예요, 러브레터.
그러네요.
나쁘다 너의 얼굴 나를 반하게 했고, 이쁘다 너의 마음 나를 감동하게 했고, 미쁘다 널 향한 나의 마음 항상 변함이 없다.
아,
믿으란 얘기죠. 야, 너무 좋다.
그러네요. 진짜 러브레터, 이런 거 왜 제가 왜 못 쓰지? 진짜 부럽네요.
아니, 뭐 워낙 글 잘 쓰시잖아요, 다니엘.
저요? 아니요, 저 글 잘 못 써요. 저 옛날 일기 쓴 거 이제 다시 보면 너무 오글거려서 그래서 일기 요즘 안 쓰고 있어요.
네.
진짜 글 너무 못 쓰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근데 이분 너무 저 약간 제가 심쿵해가지고 처음에 얼굴을 보고 반했는데 또 마음도 예쁘시네.
그러네요.
감동하게 하고 그런 너를 나는 사랑한다. 널 향한 나의 마음은 늘 믿음이 있다. 믿어달라. 이런 거 아닙니까? 너무 좋다.
그렇죠.
자, 다음 작품 볼게요. 이번에는 제가 소개해 보겠습니다. 양준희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당신 내가 미쁘다고 했나요? 아니면 당신 내가 이쁘다고 했나요? 미쁘다고 한 게 맞나 봐요. 당신 할 일을 모두 떠넘기고 기어이 야근까지 시키는 걸 보니 그런 미쁨은 너나 가지세요.
음악이랑 너무 잘 어울리네요.
그러네. 난 또 사랑 얘기인 줄 알고 처음에 약간 부드럽게 갔는데 여기서 당신은 직장 상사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죠?
그런가 봐요.
일 다 맡기네.
예. 아, 맞아요. 그래서 일을 잘하는 그런 거 너무 보여주면 안 된대요.
맞아.
더 많이 시켜요.
어설프게 좀 일부러 또 틀리고 좀 그런 게 있어야 일을 떠안지 않는데 말이죠.
예. 맞아요.
야, 이 직장 상사는 이뻐하는 게 아니라 미뻐하는 게 확실하네요. 예, 그만 미뻐하세요.
그래요.
스스로를 미뻐하시고 스스로 일하세요. 직장 상사분들. 좋습니다. 아, 재밌네. 자, 소소한 백일장. 오늘의 시제는 믿음성이 있다, 믿음직스럽다 라는 뜻의 미쁘다이고요. 자, 다음 작품 우리 다니엘께서 소개해 주시죠.
네, SNS로 니어79p 님이 보내주신 작품입니다. 선홍 빛깔을 뽐내는 너, 참 미쁘다. 불판 위에서 어떠한 미동도 없이 묵묵히 뜨거움을 견디는 너, 참 미쁘다. 뒤집을 타이밍을 알려주기 위해 조용히 눈물 흘려주는 너, 참 미쁘다. 너, 한우. <laughs> 언제 어디서든 이름만으로도 너 참 미쁘다. 이것도 하나의 러브레터네요.
그러네, 한우를 향한.
<laughs> 그러네요.
아, 근데 한우만큼 믿음직스러운 친구가 또 없죠.
아, 그렇죠.
언제나 우리를 만족시켜주는 우리 한우. 아, 미쁩니다. 너무나 미쁜 친구예요.
아, 그러네요.
<laughs>
<laughs> 아, 웃기네요.
아, 그러게.
되게 잘 쓰셨네요. 네.
야, 이렇게 야, 시적인 표현이 아주 좋네.
네, 맞아요.
의인법도 좋고 특히 뒤집을 타이밍을 알려주기 위해 조용히 눈물 흘려주는, 야, 이거 육즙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아, 그러네요. <laughs> 그러네요.
네. 야, 기름을 또 너무 예쁘다.
그죠. 아, 너무 좋네요.
좋습니다. 자, 다음 작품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SNS로 하이민 님께서 보내주셨네요. 아가, 미쁘지 못한 우리에게 찾아와 우리를 부모로 만들어주어 고마워. 서툰 우리에게 유일한 기쁨인 너를 위해 엄마와 아빠는 가장 미쁜 사람이 될게. 사랑해, 미쁜 아가야.
야, 부모님이시네.
그러네요. 너무 감동적이네요.
감동이네요. 야, 이 미쁘다는 단어가 우리 아이와 엄마 아빠한테 또 활용이 되니까 더 감동적이고 예쁘게 다가오는데, 특히 사연 중에 이 아이나 남편, 아내에게 미쁘다고 표현한 작품들이 많았다고 하네요.
네, 맞습니다.
역시 가족에 대한 그 믿음, 우리가 유일하게 믿을 수 있는 그 공간, 안전한 공간, 그리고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 우리 가족이죠.
가족이 최고입니다. 자, 오늘의 이 작품들 가운데 어떤 작품이 제일 좋았는지, 자, 다니엘 광고 듣고 뽑을 거예요. <laughs> 광고 듣고 오늘의 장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나 문자로도 추천 사연 보내주시길 바랄게요. 자, 광고 come on.
빛으로 행복을 비춰요. 우리 집을 밝혀주는 빛을 빛으로 집안을 바꿔요.
합리적인 가격에 합리적인 제품,
모두의 인테리어 비츠.
검색창에 비츠.
사랑하는 사람에게 뭐라고 하세요?
I love you.
그럼 사랑하는 사람에게 주고 싶은 약은 누가 만들죠?
I love 유유. 유유제약이죠.
당신을 두 번 생각하는 제약회사 I love 유유.
사랑하는 사람에겐 잊지 마세요. I love 유유. 유유제약.
배우 손예진이에요. 드라마 속 여자 주인공이 식사하던 그 키친, 남자 주인공이 샤워하던 그 바스. 알고 보면 영림 제품인 거 아세요? 도어 잘하는 영림이니까 키친 바스도 엄청 예쁜 거 있죠. 영림을 만나면 일상이 드라마가 된다. 영림 키친 바스.
초특가로 아크릴 출력할 때는 에드피아몰, 에드피아몰.
신속 출고 빠른 배송 초특가 아크릴, 아크릴이라면 에드피아몰이니까.
아크릴 맛집 에드피아몰.
초특가 아크릴 맛집
에드피아몰.
일하는 당신이 행복하고 정직한 기업이 성장할 수 있는 세상. 지벤이 함께합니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과 기업을 위해 지벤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옷을 만들겠습니다. 대한민국 컴퍼니웨어 지벤.
K푸드, K뷰티, K팝에 이어 이젠 전 세계가 주목하는 K방역. K방역 엑스포가 10월 28일부터 3일간 일산 킨텍스에서 열립니다. 대한민국의 우수한 방역 제품과 기술부터 포스트 코로나를 위한 이슈까지 K방역 엑스포에서 모두 만나보세요.
퓨어락 맘스밀 모델 배우 김효진입니다. 엄마에게 필요한 철분, 칼슘, 유산균까지 한 번에.
맛있다.
임신 준비, 임신 중, 출산 후까지 나와 아기를 위해 퓨어락 맘스밀로 원케어하세요. 퓨어락.
일반 식사와 함께 균형 있게 섭취하세요. 특수용도 식품 광고, 제조국 뉴질랜드, 수입원 퓨어랜드.
인생 뭐 있나요? 잘 먹는 거죠. 악사 치아보험.
잘 쉬는 거죠.
악사 건강보험.
잘 노는 거죠.
악사 자동차 운전자 보험.
잘 사는 거죠.
악사 암보험. 당신의 힘을 믿으세요. 악사 1566-1566. 가입 시 유의사항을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성기입니다. 서로의 희망이 되어준 사람들의 가장 따뜻한 이야기. 특별함을 선물해줄 영화 종이꽃이 찾아갑니다. 여러분께 위로와 응원을 전하고 싶습니다. 종이꽃 10월 22일 대개봉 12세 이상 관람가.
늘 하던 출근을 못하고 자주 가던 여행을 못 가고 함께 밥을 먹지 못하는 낯선 일상을 겪으면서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당연함이라는 건 세상에 없다는 것을. 건강한 몸도 당연하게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어려운 시기일수록 꾸준히 운동하는 건강한 습관이 필요합니다. 스포츠 7330. 일주일에 3번 하루 30분. 가벼운 맨손 체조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거리두기 생활 속 운동으로 건강을 지키는 당신이 대한민국 국가대표입니다. 이 캠페인은 문화체육관광부와 대한체육회가 함께합니다.
굿모닝FM 장성규입니다에서 드리는 선물입니다. 표정 있는 가구 에몬스에서 침대 세트, 5성급 호텔 침대 베스트 슬립에서 기능성 베개, 온 가족이 즐거운 웅진플레이 도시에서 워터파크 and 온천 스파 이용권, 문서서식 사이트 예스폼에서 문서서식 이용권, 명품 블랙박스 마이딘에서 5인치 블랙박스, 재고 상품 전문몰 리싱크에서 태블릿 PC, 대한민국 면도기 도르코에서 면도기 세트, 헤어기기 전문 브랜드 JMW에서 전문가용 헤어드라이어, 판촉물은 고려 고려기프트에서 홍삼 선물 세트, 킵하고 싶은 쿨템 킵쿨에서 사계절 스킨케어 세트, 코 건강 1타 박사 코박사, 피부 시간을 거스르다 벤튼 화장품에서 화장품 세트, 착한 성분의 놀라운 변화 썸바이미에서 미라클 토너, 달팽이 크림의 원조 엘렌실라에서 달팽이 크림 세트, 탈모 혁신 하이포레스트에서 새싹 뿌리케어 샴푸 세트, 원료까지 생각한다면 고려은단에서 영국산 비타민C, 비타민 살 땐 비타민샵에서 쇼핑몰 이용권, 맛있게 확 깨는 숙취해소제 레디큐, 당신을 위한 세상 뉴프리에서 로얄 4차인치 송치뮤, 소리까지 맛있는 존쿡 델리미트에서 킬바사 소세지 세트, 주식회사 홍진경에서 더 김치, 우리 가족 건강지킴이 애니가드에서 KF94 마스크, 바이러스 차단 보호막 더 베러라이프 프로젝트에서 케어프리 스프레이를 드립니다.
자, 정식 코너로는 처음으로 함께한 소소한 백일장. 오늘의 시제는 믿음직스럽다는 뜻의 미쁘다였고요. 조은별님, 다들 정말 글을 잘 쓰시네요. 김송림님, 다들 글솜씨가 미쁘다. 야, 또 활용해 주셨네. 우리 장래인분들이 거의 뭐 문학자들 같으세요. 문학적 감각에.
다 괴테 신라예요, 진짜로.
네, 최고예요.
네.
좀 감동받았어요. 자, 이제 뽑아야 됩니다. 아, 야, 이거 저희가 회의를 좀 했는데 너무 어려웠어요. 누굴 드려야 되나.
맞습니다.
자, 오늘의 작품들 가운데 저희가 뽑은 장원은 바로
자, 누굴까요?
누구죠, 다니엘?
자, 문자로 3944님도 추천해 주셨는데 사회생활의 해학이 담겨 있어서 더욱 돋보았습니다라고 하시면서 이제 추천해 주셨고, 자, 바로 바로 참가 번호 2번 직장 상사와의 이야기를 시로 담아주신 양준희님 축하드립니다.
Yes! 준이 양준희님 축하드립니다. 아, 너무나 그 반전, 예, 직장 상사인지 좀 생각도 못했는데 마지막에 딱 꺾어주시는 그 느낌 너무 좋았습니다.
맞습니다.
조신정님께서도 직장인의 애환의 한 표요. 월급쟁이가 응원합니다. 칼퇴하시길 하셨습니다. <laughs> 자, 추천해주신 분들도 선물 드릴게요. 자, 이승우님, 오늘은 선물을 못 받았지만 굿모닝 FM은 <laughs> 늘 그랬듯이 <laughs> 미쁘다. 감사합니다. 선물 못 받으셨는데 서운하셨을 법도 한데 이렇게 저희를 믿음직스럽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 단어 너무 좋네. 미쁘다. 제대로 배웠어요. 앞으로 미쁘다 이 단어 자주 써야겠습니다. 자, 너무나 또 제가 미뻐하는 우리 다니엘 덕분에 첫 코너 아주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요.
너무 좋았어요.
네, 다음에 또 뵙기로 하고. 자, 우리 장나인 여러분, 오늘도 사랑하는 사람들 다들 미뻐 하라규.
하라규.
지금 시각은 8시 57분입니다.
언제나 당신 곁에 I'm your energy GS칼텍스 협찬 57분 교통정보입니다. 오늘은 돌발 상황이 많은 편은 아닌데요. 차들이 계속해서 많습니다. 또 한강 다리들도 밀리는데 특히 한강대교 강북단 방향, 반포대교는 남단 방향이 속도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올림픽대로 하남 쪽도 동작대교에서 영동대교까지.